여러분 반갑습니다. 자봉소 목사의 성경 이야기, 오늘은 열다섯 번째로 예수님 공생애 준비 세 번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예수님 공생애 준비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어, 예수님께서 갈릴리 나사렛에서 어, 주로 목수 생활을 중심으로 어, 사적인 생애를 어, 꾸려오시다가 드디어 이제 어, 나사렛에서 요단강 동편 베다니에 오셔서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어, 그 다음에 그 여리고 시험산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이때 시험을 받으실 때는 어, 여리고와 어, 예루살렘 일대, 예루살렘 성전, 어, 이, 그리고 유다 광야 이 지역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에, 첫 번째 제자를 에, 만나시는 것이 공생애 준비 내용입니다. 이 첫 번째 제자를 만나시는 그런 과정에 어, 지금 그 이제 안드레의 전도 모델을 좀 설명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안드레가 사실 세례 요한이 그 메시아인 줄 알고 있었지만은 어, 세례 요한이 분명히 자기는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궁금해하던 차에 예, 이 세례 요한이 그 예수님께서 이 요단강 강변을 걷고 계시는 것은 모습을 보더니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면서 이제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안드레가 어 예수님을 쫓는 그런 내용인데요. 즉시 예수를 쫓거늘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때 예수님께서 어 무엇을 구하느냐 합니다. 하니까 안드레가 랍비여 어디 계시니까? 어, 이때 이제 동행했던 사람이 바로 이제 안드레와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의 이제 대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때 이제 예수님께서 예, 와보라. 소위 그 이제 우리가 그 익숙한 그 come and see, 와서 보라. 어. 그래서 이 안드레가 그 예수님께서 그 계신 데를 보고 함께 거하니, 이제 현장에서 목격을 하고 난 뒤에 아, 이분이 정말 메시아가 맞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이제 어, 계신 데를 보고 함께 거하니 이제 어, 이제 안드레가 이분이 이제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확실히 알게 됐죠. 이때 우리가 좀 유의해 보아야 할 그 말이 바로 이 와 보라, come and see. 이것은 우리가 이제 전도를 할 때 상당히 유의해서 어, 살펴보아야 할 부분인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빌립도, 예수님의 제자 빌립도 바로 이 come and see, 와 보라 하는 이 용어를 사용합니다. 뭐냐면 빌립이 이 나다나엘을 전도할 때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했어요. 어, 드디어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니까 나다나엘이 그분이 어디 출신이냐 하고 물었죠. 이때 이제 빌립이 나사렛에서 오신 분이다 하니까 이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빌립이 더 이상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제 빌립이 어, 내가 긴 뭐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고 일단 한번 와보라. 와서 네가 직접 확인해봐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 우리가 이제 그 복음을 전할 때도 어, 내용을 잘 모를 때는 그걸 모르는 내용을 억지로 설명할 필요가 없죠. 어, 일단 그 교회 공동체로 와보라. 와서 우리가 어떻게 생활하고 어, 우리 모임 성격이 어떤지 현장에 와서 네가 직접 체험을 해봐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나다나엘이 빌립의 이야기를 듣고 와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 마음에 간사한 것이 없다. 이렇게 이제 평을 하죠. 그래서 나다나엘이 깜짝 놀래가지고 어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제 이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선 우리가 전도를 할 때 어, 동료들 또는 친구들을 그 마음을 잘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와보라 했을 때, 야, 네가 믿는 너 행동 보니까 그 별로 별로다. 안 간다. 이렇게 해버리면 실패한 거지요. 어, 평소에 너 하는 행동이 내가 마음에 들었는데 네가 와서 보라 하니 내가 보겠다. 이건 참 성공적인 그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것을 그 수가성 여인에게 말씀하셨고, 그 수가성 여인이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이 확실히 메시아가 맞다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수가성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다시 마을로 들어가서 어, 전도를 할 때 간단합니다. 와 보라. 어, 내가 메시아를 만났는데 내가 길게 설명할 수는 없고 와 보라 해서 동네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come and see, 와 보라 하는 이 방법이 대단히 유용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안드레가 어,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어, 했던 행동이 참 또 주목할 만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가서, 이제 베드로죠. 시몬을 찾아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그 시몬 베드로가 밑도 끝도 없이 무슨 말이냐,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해봐라 했을 때 안드레가 그 설명을 그 상세하게 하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냥 가보자. 이제 소위 말하는 와보라 하는 그런 방법이죠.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이 방법입니다. 일단 베드로를 데리고 예수님 앞으로 갔어요. 이게 참 중요하죠. 이 설명을 잘못하면은 뭐, 뭐 별거 아니구만 이렇게 하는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이 안드레가 어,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로 오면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께서 이제 하시는 겁니다. 이제 안드레 전도 결과 이제 베드로를 전도했죠. 예수께서 이제 예수님께 데리고 오니까 예수께서 보시고 베드로를 보시고 어, 너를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때 이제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 반석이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제자를 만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길게 막 뭐 거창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와보라. 그리고 데리고 교회 공동체로 오는 것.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성령께서 하시는 거죠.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 사람이 감화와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일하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안드레는 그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이 계시는 곳을 보고 아, 이분이 메시아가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든 순간 먼저 했던, 맨 먼저 했던 행동이 뭐냐면은, 어, 먼저 찾아가서 이제 누구냐면은 베드로죠. 자기, 그러니까 자기와 제일 가까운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이 전도죠. 찾아가서 그를, 베드로, 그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친구나 전도 대상자를 데리고 교회 공동체로 오니, 이렇게 되는 거죠. 오니, 이때부터는 이제 나머지는 예수님이 하시는, 우리가 이제 교회 공동체로 데리고 오면 성령께서 하시는 겁니다. 공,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데, 이때 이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반석으로 어, 부르십니다. 너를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를 비우시고, 이게 이제 incarnation, 성육신이죠. 자기를 비우시. 이걸 이제 우리는 통상 kenosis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자기 비움. 음. 왜냐하면은 어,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본체시지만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시지만은 하나님과 동등하심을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우리 땅에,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이제 incarnation, 이게 성육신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비우시고 공생애 준비를 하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